음란하지 않다. 큐라가 <laughs> 저보고 암컷이라는 거예요. 이번에 트위치에서 규정 같은 거 좀 빡세게 잡는다고 하는데 그 기준이 어떻게 되냐? 캐린입니다. <laughs> 그 기준 딱 캐린까지입니다. <laughs> 왜냐면은 보세요. 자, 가릴 거 다 가렸죠? 지금 보이는 이 화면에 트위치 규정이 애매하다 싶으면은 캐린을 보면 됩니다. 일단은 underboob 아니기 때문에 포함되지 않고요. <laughs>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뭐라 하죠? 저 라인! 저 사타구니 라인. 사타구니가 가려줘야 되거든요? 사타구니 기억 안 나서 뷰라인이라고 <laughs> 뭐 그렇게 읽어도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캐린 아슬아슬한 거는요. 캐린 근데 아무리 해도 아슬아슬하지 않은 게 가릴 거 다 가렸어요. 저는 저 라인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음란하지 않다. 저는 암컷이 아니다. 아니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큐라 방송을 보는데 큐라가 <laughs> 저보고 암컷이라고 <laughs> 저보고 암컷이라는 거예요. 얘들아, 암컷이란 말 대신 여자라는 말이 있는데 왜 굳이 암컷이라고 말하는 거야? 왜 어째서 <laughs> 암캐라고 할 순 없다고요? 암컷이 아닌 게 캐린 토끼는 맞지만요. 수인인데요. 아니 얘들아, 보통 수인 보고 암컷이라고 하진 않지 않나요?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보통 <laughs> 아니 논리 밀린 게 아니라 암컷이라고 안 하지 않나요? <laughs> 이게 무슨 송화풍경이냐고요? 아니 이거 보이세요? 이거 규정 이번에 잡는다고 했는데 이 규정의 안전한 적합 조건 딱 캐린까지. 캐린은 어차피 underboob도 없고 바지도 있어가지고 뷰라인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정지당할 일 없다 그런 거죠. <laughs> 편하게 뷰라인이라고 하죠. 사타구니는 너무 발음이 구리잖아요.